나는 애니멀 행성에서 온 라이온이다.
이럴 수가. 엄청난 파워잖아.
에너지가 더 강해지면 숲 전체가 엉망이 된다.
그렇게 되도록 놔둘 순 없지.
라이온 스크래치!
애니멀트론 라이온 정말 대단한데?
라이온 블레이드!
이런, 사라지질 않잖아.
얼음킹은 뜨거운 불로 상대하는 것밖에 방법이 없다. 라이온 파이어!
매주 금요일 미니특공대와 애니멀트론의 활약 모두 기대해 줄 거지?